어디 아니잖아. 참 작아졌다. 한 번도 안 쉬고 속초까지 가네.
서원이는 현재 잘 자고 있습니다. 아주 꿀잠을 자고 있네요. 저희는 지금 강원도로 잘 가고 있습니다.
먹어줄까요?
먼저 먹어요. 딱 한 번 먹을 양이다, 그치?
응. 적지 않은데? 이건 뭐 무슨 다대기지?
가자미 식혜 아니에요?
음,
이렇게 밥이랑
맛있다 이거.
물에 나옵니다. 저희는 속초 라마다에 왔고요. 이렇게 오시면 저희는 이걸 젖병 건조대랑 이렇게 젖병 닦는 거 다 챙겨갖고 왔어요. 이따 저녁 닦으려고. 벌써 서원이는 와서 이렇게 한번 수유를 했어요. 유모차 이렇게 세워놨고 여기는 이렇게 화장실에 이렇게 샤워 부스 있는 형식이에요. 이렇게 오면 침대는 싱글 이렇게 두 개 있는 것 같고, 저희는 아기 침대 요청해가지고 이렇게 요청 받아가지고 애기 이불이랑 이렇게 베개까지 다 이렇게 세트로 놔주신 것 같고, 저희는 이 분유포트도 갖고 왔어요. 다 바리바리 챙겨갖고 왔네요. 여기 보시면 지금 앞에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. 지금 이게 조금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그래도 베란다가 있긴 있어요. 발코니라고 하죠. 나가볼게요.
약간의 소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원래 이 공사를 안 하고 있으면 이렇게 view가 약간 저희가 끝에 방이라서 이렇게 약간 꺾어지긴 한데 와, 이렇게 바다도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. 공사만 하지 않았더라면 참 좋았을 view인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속초 라마다였습니다. 안녕. 와, 앞에 바다 보인다. 와, 안개가 엄청 꼈다 오늘. 안개가 엄청 꼈어요. 현재 운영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파란 색깔 아까 같아요.
<laughs> 어, 깜짝이야. 건함. 아, 오빠 연동이네 보고 그러는구나.
어.
걔네 근데 떡볶이를 먹었나? 아, 거기 코끼리 만두대잖아.
어, 코끼리 만두네.
그 만두 사러 갔다 떡볶이 먹은 거 갑자기 기억난다.
오.
영상실. 이렇게 세트장이 있어요. 조야. 아, 이렇게 놀이기구 할 수 있게 굴렁쇠 있는 것 같아요. 닫혀 있는 것 같고. 아, 가옥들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 할 수 있게.
들어가는 시간이 정해져.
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
지금 점검 시간 1시에 들어갔어. 좀 이따 오자.
기저귀 이제 없어요?
하나 더 있어요. 다들.
맛있다. 여기 괜찮네. 이 섞어 먹는 거죠? 따로 그냥.
섞으면 짜니까 섞으면 짜요.
아,
비빔밥 드실 때 꼬막을 조금씩 올려가지고 김에 싸서 드시면 돼요.
음.
아.
그 꼬막이 또 남으면 공깃밥 하나 또 추가해가지고 비벼 드시면 돼요.
음.
맛있게 드세요.
예.